진짜 하이패스를 내가 뭐 일반으로 당연하다는 듯이 일반으로 가냐?
아니 저 끝에 아니 일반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생긴 것처럼 생겨가지고.
아, 너무 얼빵해요, 진짜. 얼빵, 얼빵미. 얼빵씨. 여보, 이제 얼빵이.
Shut up, shut up.
<laughs> 여보, 여보 이제 얼빵이라고 불러도 돼? 어,
아니야, 청계동이니까 그게 들어가면 안 되지.
왜? 원래 10시 18분 예약인데 괜찮아요?
신발만 벗고 해.
뒤로 돌아서요.
뒤로 돌아서. 됐어, 여기 옆에 나오잖아 이제. 빨리 적어 여기. 신발 왜 벗고 다녀?
나 몸무게 3kg 줄었네?
장난치지 마세요. 내가 이러려고 결혼을 했나. 장난치지 마세요.
이 정도 크기면 솔직히 임파선 전이 있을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.
그럼 위험한가요?
그러니까 위험하다기보다는 수술 범위를 결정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임파선 전이가 하나도 의심되는 게 없다. 그럼 솔직히 이 정도 크기여도 요즘에는 반쪽만 절제합니다. 예전에는 임파선 전이가 없으면 상관없이 이 정도 크기면 무조건 다 절제했어요. 그러니까 수술은 많이 축소하는 분위기라 임파선 전이가 하나도 없으면 반절제로 끝나는 건데 아직은 몰라서
네.
아,
이걸 봐야 되고요. 근데 이제 실제로 임파선 전이 여부를 수술 전에 다시 검사를 해도 잘 모르는 경우가 더 많아요.
아, 아,
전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수술방에서 임파선을 떼서 수술방에 나가는 검사가 있어요.
아,
그거를 이제 해보고 나서 뭐 반절제를 할지 뭐 양쪽으로 할지 최종 결정은 수술방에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아.
어쨌든 이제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어쨌든 아직은 그런 수술 언제쯤 하시겠어요?
그 암의 종류를 못 들었는데 혹시 아, 유두암이에요?
유두암이에요, 유두암.
그 조직 검사에 그 한 성분들이 다 유두암으로 나오는.
네, 그렇게 나온 거고요. 이게 유두암도 원래 세세한 그 아형들이 좀 있어요.
아, 네. 아, 네.
그거는 수술 해봐.
근데 수술하면 목소리가 안 나오나요? 못 내나요?
대부분은 잘 나옵니다.
그럼
직업적으로 목소리 쓰시는 분은 조금 더 다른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대화 정도는 상관없으신데
아,
계속 말을 해야 되거든요.
계속 말을 하는 직업인 분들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.
아, 그럼 얼마나 쉬어야 되는지.
제가 보통 슬라이드 그 진단서를 써드리면 한 4주 정도 써드리는데 4주 쉬시더라도 힘드실 수도 있어요.
아, 목소리 낼 때 힘든가 보네요.
그럼 본인이 해보셔야 알아요. 그러니까 빨리 피곤해져요.
아, 달라졌어요.
빨리 피곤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, 목소리가.
아,
그러니까 오전에는 괜찮으신데 뭐 오후만 되면 도저히 힘들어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온다 이렇게
아,
아,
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아,
그게 높은 음이랑 연관이 돼서 높은 음도 잘 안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물론 아무렇지도 않게 괜찮으신 분들도 많지만 그거는 본인이 해보셔야 알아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원래 수술하고 나면 목소리 좀 내지 마시라.
네.
목소리를 내지 마시라기보다는 목소리 양을 줄이라고 지금 대화 양을 줄이시라는 거죠.
아, 아, 대화양.
그럼 그게 막 목소리가 변화할 수도 있어요? 평소?
톤이 좀 낮아진 사람도 있어요.
음,
아, 네.
목소리가 쉬거나 그러진 않은데, 예, 톤이 좀 낮아지는 사람들이 좀 낮아지는 분들이 있어요.
그리고 뭐 살짝 낮아지는 건 뭐,
어떤 사람 수술하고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던데.
그게 첫 달에 그러더라고.
그러니까 그게 그런 톤이 좀 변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쉰 목소리는 그거는 목소리는 신경이 다쳐서 그런 거고요.
음,
다친 사람 말고 저희가 그 성대 검사를 수술 전후로 다 하거든요.
정상적으로. 네.
막 평소에 우울하거나 이런 게 얘 때문에 아니에요?
아니요, 그건 아니에요.
아니죠.
임파선이 확산되면은, 임파선 쪽으로 가면은 폐도 혹시 검사해야 되나요? 뭐 얘기 듣기로는 그렇진 않아요.
아니요, 그렇진 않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검사를 하고 결과를 보고 얘기를 해야
알겠다. 검사 안내해드릴게요. 네.
감사합니다.
네, 전화 드릴게요. 그러고요. 아마 설 지나고 전화 드릴 거예요. 네.
아, 설 지나고요?
그냥
네, 조금 나가서 기다려주시면 돼요.
골밀도
같이 가요. 아, 여기 은미 수술했던, 나 모르는데.
몇 시야? 몇 시야 지금?
은미 수술했을 때 왔던 게 생각난다. 여기서 은정이가 엄청 울었던 게 생각나는군. 나부랭이.
CT를
조윤정님, 6시간 이상 금식했어요.
네.
네. 나는 몇 번이야?
여보 그 다음에
아프게 해주세요, 아프게. 진짜 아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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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프게 되나 보다. 반대팔 해야 되겠다, 반대팔. 채혈을 요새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소장 검사하고 계세요? 네. 이거 여기다 해요?
여기
아, 감사합니다.
좀 멈추면은
여기 안, 여보, 나는 병원이랑 안 맞나 봐. 어, 은정아.
아프게 해달라 했더니 진짜 아프게 해주지.
나, 채혈했고 지금 검사 다시 싹 하고 있어.
아프게 해달라고 하니까 진짜 아프게 해줬어, 진짜.
어? 금식하고 왔거든. 그래서 엄청 오래 기다리긴 하는데 할 수는 있더라고. 마치 여보 가방 같아. 말도 진짜 비싸다.
응?
카톡 안 해도 돼? 물고기 잡는 사람들.
일어나. 일어나.
아, 졸려 죽겠다. 아, 병원에서 하루 종일 있어요. 너무 빵이다. 이거 등록한 거니까 안 가도 돼?
어, 가지고 있어, 그냥. 이미 등록이 된 거야.
진짜?
이거 어디 가서 하라는데?
여기.
건강보험공단? 전화해서 자, 여보 이거 했는데, 해야지.
네.
핸드폰 전화해. 04.
아, 팔에 힘이 안 들어간다. 씨, 잘못 찔러가지고. 너무 아파. 너무 쑤셔가지고.
예, 예, 그 제가 실수로 그 동탄 쪽에서 그 들어올 때 잘못 들어가가지고 그 일반으로 들어가고 나갈 때는 저기 어디지? 지금 영업소로 나왔거든요. 그 하이패스로. 예.
고기 먹으러 출발!
아, 껴야 되네. 깨비 깨비 도깨비 야시장.
어. 응급이다, 응급. 응급이야. 아니.
어,
조심해. 그래? 빨리 가야지. 뭐 하는 거야?
속도를 줄여줘야 되는데 안 줄여주더라고.
괜찮아. 가자.
아, 마음 좀 이쁘게 했어.
저런 거지? <laughs> 왜?
마음 좀 이쁘게 했어요.
내가 뭐라 했지?
답답하다.
답답해. 근데 진짜 낄 때 확실하게 껴야 해. 안 그러면 우물쭈물 하다는데 더 사고가 나요.
우물쭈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.
아,
어? 맞나요?
조심 좀 해라. 저 사람 왜 빵 안 했을까? 나가서 빵 했을 텐데. 빵!
빵 하면 들어오지 말란 뜻이잖아.
빵!
아니, 이게 잘 안 보여.
똑같은 부위인 것 같은 색깔이 다르냐?
이건 양념된 거, 저거는 그냥.
아, 토시살 맛이잖아.
어.
알지?
나 그거 여보랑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.
얼른 먹어. 이런 실반지를 좋아하더라, 이번에?
이거 봐, 또 이렇게 해놨어. 이거는 이렇게 끼는 거예요.
아, 신기하다. 되게 신기하다. 이런 데 있다는 걸 아는 게 더 신기해.
나 그때 세영이랑 금비랑 여기 와서 샀어. 그럼 진짜 14K를 사야 되겠지? 이런 거 사면 안 되겠지? 그지? 에휴, 여보 이런 건 어때?
너 이런 거 싫어하잖아.
싫어하는 게 아니라 안 해봤니까
아메바? 아메바인가?
이거 귀걸이야.
염증 생기겠지, 귀에 또.
좀 그런가?
귀에 염증 생기는 거 아니야?
맞아.
그러니까.
실버는 다 생겨. 이런 거 예쁘다.
귀엽게 생겼네.
21,000원이래, 스와로브스키.
맨날 귀 간지럽다 하잖아. 두 개 다 영향이 있는 거 아니야?
이거는 뭐예요?
야, 여자가 갑상선 안 좋은 이유 귀를 자꾸 뚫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깜짝이야. 왜?
귀를 뚫고 은이나 이런 것들이 막 그 덧나고 이러면서 세균 감염이 여기.
아예 아니야, 멍청아.
아니, 왜 맞잖아. 그런 거 아니야? 그러면 왜 여자만 많이 걸려? 호르몬 남자 똑같이 나올 텐데.
계속
최근 들어서 뚫은 거잖아, 사람들이. 엄마 나이 때는 안 뚫고.
뭘 최근 들어서 들어.
어메?
왜? 엄마만?
아, 맞는 거 같아. 귀 뚫는 거 맞는 거 같다니까?
엄마만? 그러면 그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봐. 진짜 깜짝이야.
아니, 내 말이 맞다니까?
아, 아니야, 여보. 근거 없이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
가능성 있잖아.
가능성 없어요.
이거 이쁘네.
아, 촌스러워.
촌스러워?
어. 이뻐?
응.
진짜?
이것도 티타늄이야?
이거 다 티타늄이야.
어, 그럼 괜찮은 거 같은데?
이 별은 어때? 별꽃이다, 별꽃. 근데 이게 안쪽에 들어갈까? 어. 이거는 어때요?
있는 거 아니야? 똑같이 생긴 거 같은데.
반짝이는 게 좋은데. 엄청 엄청.
아, 저걸로 이쑤시고 싶다.
내가 줄게.
<laughs> 아, 됐어. 장난이야. 아, 됐어. 뭐 하는 거야? 아, 뭐 하는 거야?
해, 어서 이거 이제 CD 필요 없어. 아니, 만들어줄게.
아, 장난이야. 아, 진짜 좀 더 갈 때리지.
우와, 이거 예쁘다. 가야 될 것 같아요. 수염, 수염. 여보, 여기 쥐랑 치즈 있어. 콩나물을 먹으면서 가봅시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자. 여보가 시작해. 아, 그리고 얍삽하게 소리 막 안 내거나 그러지 마.
나 안 낸 적 없어.
여보, 맞아. 아, 이렇게 했잖아.
조금만 해야 되니까, 조금만 가야 되니까.
너무 조그맣게 하지 말라고.
아, 진짜.
다시.
시작.
아, <laughs> 이렇게, 아, 이렇게 하지 말라고.
<laughs> 왜?
그냥, 아, 이렇게.
알았어. 시작. 아.
아.
내겠지?
여보, 진짜 길게 한다.
몇 번 숨 쉬었어?
어, 여보, 한 번. 나 목이 너무 아파.
뭐?
<laughs> 진짜야.
또 그 연기를 해? 감히?
아니, 진짜로.
다시 너에게로 발걸음을 돌려 지금 가고 있어.
더 감미롭게. 진짜 가는 느낌으로. 진짜 깨달은 것처럼.
깨달았어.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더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신경 썼어.
카메라 먹고
가면서 먹고. <laughs>
다시 나에게로 발걸음을 돌려 지금 가고 깨달았어.
더 감미롭게 해.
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아니야.
아니야.
가슴을 보면 나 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.
아니야, 여보. 멀어지.
목 나가, 목 나가. 건조해, 지금 건조해.
<laughs> 아, 진짜.
건조하다. 건조해.
아, 너무 웃겨. 아. 음.